천육백 미터에서 펼쳐지는 이천이십일 Owners` Cup 경주 출발했습니다. 가장 바깥쪽 십일 번 블루치퍼 좋은 출발, 그러나 한가운데 칠 번 블랙머스크가 먼저 치고 나옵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석세스 마초가 따라붙고 오 번 킹 오브 글로리와 안쪽 삼 번 바베어리언, 육 번 프로칸설까지 맞붙습니다. 칠 번 블랙머스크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일마신차 앞서 있는 칠 번 블랙머스크 가장 안쪽 자리 선행에 나서 있고 바깥쪽 십일 번 블루치퍼가 이 위로 오 번 킹 오브 글로리와 안쪽에 일 번 석세스 마초 삼, 사 위권, 바깥쪽에서 좁혀 나오는 십사 번 영웅 루이스와 육 번 프로칸설이 등장해 있고 삼 번 바베어리언도 바짝 따라붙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종반 삼 코너 접어드는 시점에서 칠 번 블랙머스크와 격차가 좁혀지는 십일 번 블루치퍼입니다. 안쪽에 칠 번 블랙머스크 신영설 기수와 함께 맞붙고 있고 십일 번 블루치퍼 다실바 기수와 함께 바깥쪽 이 위권 반마신차까지 좁혀냅니다. 십사 번 영웅 루이스가 바깥쪽 삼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페르비치 기수와 함께 삼 위까지 도약한 십사 번 영웅 루이스, 안쪽에는 삼 번 바베어리언이 진겸 기수와 함께 사 위권, 오 번 킹 오브 글로리가 오 위로 따라붙고 십 번 매니 히어로가 육 위로, 안쪽에 일 번 석세스 마초와 육 번 프로칸설, 외곽에는 십이 번 닥터 카슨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줄에서도 칠 번 블랙머스크가 안쪽에 앞서 있습니다만 바깥쪽 십일 번 블루치퍼가 치고 나옵니다. 십 번 매니 히어로가 한가운데 치고 나오면서 십 번 매니 히어로 하만식 기수와 함께 순식간에 선두로 부상하는 듯 구 번 티즈 플랜과 함께 치고 나오는 십 번 매니 히어로입니다. 십 번 매니 히어로 선두에 구 번 티즈 플랜이 추격합니다. 바깥쪽 십일 번 블루치퍼와 십삼 번 왕벚꽃이 삼, 사 위권, 십 번 매니 히어로 선두 굳히기 나섰습니다. 안쪽에서 이마신 이상 앞서 있는 십 번 매니 히어로가 하만식 기수와 함께 이천이십일 Owners`Cup의 주인공이 됩니다. 십 번, 구 번, 십삼 번. 십 번 매니 히어로 직선주로에서 기다렸다는 듯 선두로 치고 나왔던 십 번 매니 히어로. 하만식 기수 결승선을 통과하면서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. 천육백 미터에서